예레미야 46장 이방 나라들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애굽에 가는 것이라 곧 유다의 요시아 왕의 아들 여호야김 대제에 유바라대 강과 갈그미스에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왕에게 패한 애굽의 왕바로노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너희는 작은 방패에 큰 방패를 예비하고 나가서 싸우라 너희 기병이 여말의 안장을 지우타며 투구를 쓰고 나으며 창을 갈며 갑옷을 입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먼저 그들이 놀라 물러가며 그들의 용사는 패하여 한갑히 도망하며 길을 돌아보지 아니하면 어찌미냐 두려움이 그들의 사방에 있음이로다. 발이 바른 자도 도망하지 못하며 용사도 피하지 못하고 그들이 다 북쪽에서 유발하되 강가에 넘어지며 엎드러지는 도다. 강의 물이 출렁임 같고 나일 강이 불어난 같은 자가 누구냐? 예고번 나일 강이 불어난 같고 강물이 출렁임 같도다. 그가 이르되 내가 일어나 땅을 덮어 성읍별과 거주민을 그 매랄 것이라. 말더라 달려라 병거더라 정신없이 달려라 용사 여 나오라 방패 잡은 구소사람과 붓사람과 활를당기는루딤 사람이여 나올지니라 아그니와 그날은 주망군나 여호와께서 그의 대적에게 온수 갚는 보복이리라 칼이 배부르게 삼키며. 그들의 피를 넘치도록 마시리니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북쪽 유바라데 강가에서 희생제물을 받으실 것이미로다. 천녀딸 예곱이여 길라스로 올라가서 유향을 치하라 내가 치료를 많이 받아도 효력이 없어 낫지 못하리라. 내 수치가 나라들에 들렸고 내 부르짖음은 땅에 가득하였나니 용사가 용사에게 걸려 넘어져 둘이 함께 엎드려졌습니다. 바벨론의 너부갓네살 왕이 와서 에굽 땅을 칠 일에 대하여 선지자 이레미야에게이르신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는 에곱에 선포하며 믹돌과 녹과 다바네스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국군이 있서 준비하라. 내 사방이 칼에 삼기웠느니라 너희 장사들이 쓰러지면 어찌함이냐. 그들이 서지 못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가닥이니라. 그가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 하심에 사람이 사람이에 엎드려지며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포악한 칼을 피하여 우리 민족에게로 우리 고향으로 돌아가자 하도다. 그들이 그곳에서 부어지기를애곱의바라왕이 망하였도다. 그가 기회를 놓쳤도다. 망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르시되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그가 과연 산들 중의 다볼 같이 해변의 갈멜 같이 요리라. 에고에사는딸이여 너는 너를 위하여 로의 짐을 꾸리라 노비 항모하며 불에 타서 주민이 없을 것임이라. 에고번심이 아름다운 암성아지일지라도 북으로부터 세팔이 때가 줄곧 오리라. 또 그중의 고용꾼은 살찐 수성아지 같아서 도리켜 함께 도망하고 쓰지 못하였나니 재난의 날이 이르렀고 벌 받는 때가 왔음이라. 에고의 소리가 뱀의 소리가 들리니 이는 그들의 군대가 벌목하는 자같이 도끼를 가지고 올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항충보다 많아서 셀수 없으므로 조사할 수 없는 그의 수포를 찍을 것이라. 딸 에고비 수치를 당하여 북쪽 백성의 손에 붙임을 당하리로다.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너의 아몬과 바로와 에고과 에고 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믿거를 의지하는 자들을 버리할 것이라. 내가 그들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손곧 바빌론의 네보간 네살 왕의 손과 그 종들의 손에넘기이라 그를 지라도 그 후에는 그 땅이 이전 같이 사람 살 곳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종 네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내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자 없으리라. 여와의 호 말씀이니라. 내종 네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미랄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오. 결코 무대한 대로 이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에레미야 47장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벌레스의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곳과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러지되며 그땅 모든 주민이 울버 지절이라 군마의 발굽 소리와 달리는 빙거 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소맥이 풀려서 자기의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이는 벌레스의 사람을 유린하시며 두로와 시돈에 남아 있는 바. 도와 줄자를 다 끊어 버리시는 날이 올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갑돌섬에 남아 있는 블레잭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서글론과 그들에게 남아 있는 평지가 잠잠 하게 되었나니, 내가 내몸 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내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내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던 적, 어떻게 잠잠 하며 쉬겠느냐. 아서글론과 해변을 치레하여 그가 정하셨느니라 하니라. 에레미야 48장. 모압에 가는 것이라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오오라 너 보여 그가 유린 당하였도다 기라다임이 수치를 당하여 점령되었고 미스갑이 수치를 당하여 파괴되었으니 모압의 찬송 소리가 없어졌도다 히스본에서 무리가 그를 해하려고 악을 도모하고 이르기를 와서 그를 꺼내서 나라를 이루지 못하게 하자 하는도다 만면이여 너도 조용하게 되리니 카리너를 뒤쫓아 가리라 호로 나임에서 부러진 던소리여 황폐와 큰파멸이로다 모합이 멸망을 당하여 그 어린이들의 부러지점이 들리는도다. 그들이 루힛 언덕으로 올라가면서 울고 호로나임 내리막길에서 파멸의 고통스런 울부지점을 듣는도다. 도망하여 내 생명을 구원하여 강나의 노간주 나무같이 될지어다. 내가 내 업적과 보물을 오뢰하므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오. 그모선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라. 파멸하는 자가 각성읍에 이를 것인즉한성읍도 면하지 못할 것이며 골짜기가 멸망하였으며 평지는 파멸되어 여와의 호말씀과 같으리로다. 모합의 날개를 주어 나라 피하게 하라. 그성읍들이 황폐하여 거기에 사는 자가 없으리로다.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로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치기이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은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기하고그 병들을 부수리니 이스라엘 집이 베데를 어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모습으로 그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하느냐? 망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항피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속히 닥치리로다. 그의 사면에 있는 모든 자요 그의 이름을 아는 모든 자요. 그를 이로하며 말하기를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기본의 사는 따라 네영화에서 내려와 메마른데 앉아라모압을파이하는 자가 올라와서 너를 쳐서 네 요새를 깨뜨렸음이로다. 아로엘에 사는 여인이여 길게 떼서서 지키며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 지어다. 모압이 피하여 수치를 받나니 너희는 울면서 부러지자며 아로농가에서 이러기를 모압이 항폐하였다 할지어다. 심판이 평지에 이르렀나니. 곧 홀롱과 야사와 메바아과 디봉과 너보와 베띠 불라다임과 키라다임과 베가물과벤모온과그리오과 보스라와 모압당 은건 모던 성거배로다. 모압의 뿔이 잘렸고 그 팔이 부러졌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으로 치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것에서 뒹굴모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서 발견되었느냐? 내가 그를 말할 때마다 내 머리를 흔드는 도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깊은 골짜기 여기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구와 오몽과 자랑과 그 마음의 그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움함의 흩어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무리가 길해에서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신마의 포도나무요, 너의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이 우는 것보다 더 하리로다. 기쁨과 한이가 옥토와 모합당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꺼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발른 자가 없을 것이라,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에스본에서 엘로알레를 지나 야하스까지와 소알에서 호로나임을 지나 에글라 셀리시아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를 내어 부르짖으면 니머리머 물도 함폐 하여 섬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양하는 자를 내가 건어 버리리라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 내며 나의 마음이 길헤렛에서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 내나니 이는 그가 모언제물이 없어졌음이라 모든 사람이 대머리가 되었고 모든 사람이 수염을 밀었으며 손에 칼자국이 있고 허리에 굵은 패가 들렀고 모압의 모든 지붕과 거리 각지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리니 내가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같이 깨뜨렸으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찌하여 모압이 파괴되었으며 어찌하여 그들이 예곡하는가 모압이 부끄러워서 등을 돌렸도다. 그런즉 모압이 그 사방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와 공포의 대상이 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모압이의 그의 날개를 베리라. 성읍들이 점령을 당하며 요새가 함락되는 날에 모압 용사의 마음이 상고를 당하는 여인 같을 것이라. 모압이 여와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닥치나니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 할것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도망하는 자들이 귀진하여 해서본 그늘 아래에 서니 이는 불이 해서본에서 나며 불길이 시온 가운데에 나서 모압의 살적과 떠드는 자들의 청소리를 사람미로다모압이여 내게 하가이토다. 그 모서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내네 아들들은 사로잡혀갔고 내네 딸들은 포로가 되었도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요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에레미야 49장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이라. 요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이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말감이 갓을 점령하며 그 백성이 그성읍들에 사는 것은 어찌 됨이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르니 내가 전쟁 소리로 암몬 자손의 라빠에 들리게 할 것이라. 라빠는 폐어덤이 언덕이 되겠고 그 말들은 불에 탈 것이며 그때에 이스라엘은 자기를 점령하였던 자를 점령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해소보나 슬피울지어다 아이가 항폐하였도다. 여기 라빠의 달들아 부러지절지어다. 굵은 배를 감고 외통하며 울타리 가운데서 허둥지둥할지어다. 말관과 그 제사장들과 그 고관들이 다 사로잡혀 가리로다. 폐역한 따라 어찌하여 골짜기 있고 내 흐르는 골짜기를 자랑하느냐. 내가 어찌하여 재물을 의뢰하여 말하기를 누가 내게 대적하여 오리려 하느냐. 주 망군의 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두려움을 내 사방에서 내게 오게 하리니 너희 각 사람이 앞으로 쫓겨나갈 것이오. 도망하는 자들을 모을 자가 없으리라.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암몬 자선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돔에 대한 말씀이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대만에 다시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명철한 자에게 청략이 끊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없어졌느냐. 더단 주미라 돌이켜 도망할지어다. 깊은 곳에 숨을 지어다. 내가 예서의 전환을 거에게 닥치게 하여 그를 보랄때가 이르게 하리로다. 포도를 거두는 자들이 내게 이르면 약간의 열매도 남기지 아니하겠고 밤에 도둑이 오면 그 욕심이 자기까지 멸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예서의 옷을 벗겨 그 숨은 곳이 드러나게 하였나니 그가 그 몸을 숨길 수 없을 것이라. 그 자손과 형제와 이웃이 멸망하였은 적, 그가 없어졌느니라. 내 고아들을 버려도 내가 그들을 살리리라. 내 가부들은 나를 의지할 것이니라. 여와께서 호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술잔을 마시는 습관이 없는 자도 반드시 마시겠거든. 내가 형벌을 온전히 면하겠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너는 반드시 마시리라. 여와의 호 말씀이니라. 내가 나를 두고 명세하노니, 보살라가놀림과제옥거리와 항폐함과 저주거리가 될 것이오. 그 모든 성업이 영원히 항폐하리라 하시니라. 내가 여와에게서부터 호 오는 소식을 들었느라. 사절을 여러 나라 가운데 보내어 이르시되, 너희는 모여와서 걸를 치며 일어나서 싸우라. 보라, 내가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작아지게 하였고, 사람들 가운데서 멸시를 받게 하였느니라. 파이터에 살며 산 꼭대기를 점령한 자여, 스스로 두려운 자인 주로 여긴과 네마음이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내가 독수리같이 부검자리를 높은 데에 지었을지라도, 내가 거리로부터 너를 걸어내리리라. 이는 요와의 말씀이니라. 예돔미 공포의 대상이 되리니, 거리로 지나는 자마다 놀라며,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소돔과 구모라와 그이호 성업들이 멸망한 것 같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으며 그 가운데에 머물러 살 사람이 아무도 없으리라. 보라 사자가 요단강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경고한 저소를 칠 것이라. 내가 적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자를 내가 거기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나와 더불어 다툴 자 누구며 내 앞에 서를목다가 누구냐. 그런 즉 예돔에 대한 여호와의 어도와 대만 주민에 대하여 결심하신 여호와의 계획을 따으라 양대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고 다니며 괴롭히고 그 저수로 황폐하게 하지 않으랴. 그들이 넘어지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가 부리짓는 소리는 홍해에 들리리라. 보라, 원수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그의 날개를 보스라이에 펴는 그날에 애돔 용사의 마음이 진통하는 여인같이 되리라 하시니라. 담메색에 대한 말씀이라, 하막과 아르바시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이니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담에색이 피곤하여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 하니 떨림이 그를 움켜잡고 해산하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사로잡았다. 도 어찌하여 찬송의 성업, 나의 즐거운 성업이 버린 것이 되었느냐? 이는 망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그날에 그의 장정들은 그 거리에 엎드러지겠고 모든 군사는 멸절될 것이며 내가 담에색의 성벽에 불을 지르니 베나다스의 궁전이 불타리라. 바벨론의 너부가 네살 왕에게 공격을 받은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계단로 올라가서 동방 자손들을 황폐하게 하라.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대를 빼앗으며 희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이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 주민아 도망하라 멀리 가서 깊은 곳에 살라 이는 바빌론의 네부갓네살 왕이 너를 칠 모략과 너를 칠 계책을 세웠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죄라 그들의 낙타들은 노략물이 되겠고. 그들의 많은 가축은 탈취를 당할 것이라. 내가 그 살적을 깎는 자들을 사면에헛고그 재난을 여러 곳에서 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은 큰뱀의 거처가 되어 영원히 항폐하리니 거기 사는 사람이나 그 가운데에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되리라 하시니라. 유다 왕 시드기야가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였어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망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의 어떤가는 하를 꺾을 것이오. 하늘의 사방에서부터 사방 바람을 엘람에 오게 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허들리니 엘람에서 쫓겨난 자가 가지 않는 나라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언소의 앞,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제 안고 나의 진노를 그들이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그 뒤로 칼을 보내 어 그들을 멸망시킬리라. 내가 나의 보다를 엘람해주고 왕과 고관들을 그곳에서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말이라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50장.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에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베리 수치를 당하며 모로다기 부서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서러진다 하라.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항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에 사는 자가 얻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거기를 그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거기를 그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이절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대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잃었도다. 그들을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그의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이 여호와 곧의이로운 저소시며 그의 조상들의 소망이신 여호와께 범대하였음인즉 우리는 무대하다 하였느니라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에서 도망하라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 양떼에 앞서가는 순정소같이 하라 보라 내가 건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가게 하여 바빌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그들이 대열을 벌이고 쳐서 정복할 것이라 그들의 하살은 노래난 용사의 하살 같아서 허공을 치지 아니하리라 갈대아가 약탈을 당할 것이라. 그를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되라. 나의 소유를 노락하는 자여. 너희가 절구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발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그러므로 너희의 어머니가 큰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를 낳은 자가 최옥을 당하리라. 보라. 그가 나라들 가운데의 마지막과 강야와 마른 땅과 거친 계곡이 될 것이며. 여호와의 진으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안전한 항구지가될 것이라. 바빌론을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바빌론을 둘러 대열을 벌이고 활을 당기는 모던자여 하사를 낚이지 말고 쏘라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그 주위에서 고음을 지려르다 그가 항복하였고 그 요새는 무너졌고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도다 파종하는 자와 추수된 앗을 잡은 자를 바빌론에서 끊어버리라 사람들이 그와 빠가는 칼을 두려워하여 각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고향으로 도망하리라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르도다. 처음에는 아수로 왕이 먹었고 다음에는 바빌론의 너부간네사 왕이 그의 뼈를 긁도다. 그러므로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아수로의 왕을 보란 것 같이 바빌론의 왕과 그 땅을 보라고 이스라엘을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리니 그가 갈멜과 바산에서 양을 기를 것이며 그의 마음이 에브라인과 길라산에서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제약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올라가서 모라다임의 땅을 치며 보고서의 주민을 쳐서 지멸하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대로 다 하라. 그 땅에 싸움의 소리와 큰 파멸이 있으리라. 온 세계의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서졌는고, 바빌론이 어찌 그리 나라들 가운데의 항무지가 되었는고. 바빌로나, 내가 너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았더니 네가 깨닫지 못하여 걸렸고, 네가 여호와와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변기창을 열고 분노의 무기를 꺼내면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갈대아 사람의 땅에 행할 일이 있음이라. 먼 곳에 있는 너희는 와서 거를 짓고 그의 국간을 열고 그것을 곡식 더미처럼 쌓아 올려라. 거를 지매라고 남기지 말라. 그의 항소를 다 죽이라. 거를 도살하려 내려 보내라. 그들에게 화이도다. 그들의 날그벌 받는 때가 이러러서 미로다. 바빌론 땅에서 도피한 자의 소리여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보복하시는 것, 그의 성전의 보복하시는 것을 선포하는 소리로다. 할소는 자를 바빌론에 소집하라 할을 당기는 자여 그 사면으로 진을 쳐서 피하는 자가 얻게 하라. 그가 일한 대로 갔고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라. 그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여호와를 향하여 교만하였음이라. 그러므로 그 날에 장정들이 그 거리에 엎드러지겠고 군사들이 멸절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너의 날곧 내가 너를 보랄 때가 이르렀음이라, 교만한 자가 걸려 넘어지겠고, 그를 일으킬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그의 성읍들의 불을 지르르니, 그의 주위에 있는 것을 다 삼키리라. 망군의 여와께서 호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도다, 그들을 사로잡은 자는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그의 이름은 망군의 여와라. 호 반드시 그들 때문에 사오시리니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빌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리라. 호와의 말씀이니라. 칼이 갈대아인의 유해와 바빌론 주민의 유해와 그 고관들과 지혜로운 자의 유해에 떨어지리라. 칼이 자랑하는 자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어리석게 될 것이며, 칼이 용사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놀랄 것이며, 칼이 그들의 말들과 병거들과 그들 중에 있는 여러 민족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여인들 같이 될 것이며, 칼이 보물 위에 떨어지리니, 그것이 약탈되리라. 가뭄이 물 위에 내려 그것을 말리리니, 이는 그 땅이 조각한 신상의 땅이요, 그들은 무서운 것을 보고 실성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사마의 들짐승이 성냥이와 함께 거기에 살겠고, 다저도그 가운데에 살 것이요, 영원히 주민이 없으며 대대에 살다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을 뒤엎었듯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게 하며 그 가운데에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하시리라. 보라 한민족이 북쪽에서 오고 큰 나라와 여러 왕이 충동을 받아 땅 끝에서 일어나리니 그들은 활과 투창을 가진 자라. 잔인하여 불상이 여기지 아니하며 그들의 목소리는 바다가 슬레임 같도다. 딸 바빌로나 그들이 말을 타고 무사같이 각기 내 앞에서 대의를 갖추오도다. 바빌론의 왕이 그 소문을 듣고 손이. 약하여지며 고통에 사로잡혀 해산하는 여인처럼 진통하는도다. 보라, 사자가 요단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경고한 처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자를 내가 그 자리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출도하라고 나에게 명령할 자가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그런 즉 바벨론에 대한 여와의 호 개혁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품은 여와의 호 생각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걸어가고 그들의 초장을 항폐하게 하리니 바벨론이 약탈당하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부러지즘이 나라들 가운데에 들리리라 하시도다. 아멘.